사이드, 사이드! 혜진아, 나가야지, 나가야지! 그래.
그렇지, 그렇지.
수아야, 사이드 쪽 봐. 수아 벌. 천천히, 예담이. 리턴 줘, 리턴 줘. 땅, 땅, 땅! 더 크게. 왼발로 하면 되지. 예담아, 예담아, 사이드!
사람 잡아야지.
잡아, 잡아, 잡아. 희서야, 안 나가! 길게 차나, 길게 차나가고.
공이야, 공이야.
맞고 나갔잖아요. 마지막에 터치했잖아.
마지막에 나갈 때 넘어지면서 발 맞고 나갔어요.
안 맞았잖아요.
맞았어요.
여기서 봤는데. 아이. 나이스, 해! 나가, 가라마! 쳐! 왜 또 안 치냐.
쳐, 쳐!
수아야! 붙기 전에 미리 땅 주면 업사이랑 상관없는데 왜 안 줘? 더 들어가, 한 발! 예담아! 가운데가 우선이 아니고 넌 사이드가 우선이라고! 반대! 가! 쳐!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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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그렇지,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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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우! 반대! 때려!
때려! 그래. 아유, 왜 잡어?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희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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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지 말고 희서!
희서야!
주지 말고
희서! 야, 민지다! 희서!
쳐, 쳐, 쳐! 쳐! 야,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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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Nice, nice, nice!
예담아! 예담아! 아니, 아니, 올라가! 올라가! 그치, 더! 예담이 더 올라! 예담아! 아, 쟤 1번, 2번 모르니까. 아, 글로 가면 어떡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예담아, 우리 1번이 거기서 받을 건데 네가 들어가면 어떡해. 안으로 좁혀, 예담아. 그 사람 지금 안 봐도 돼. 어. 아름이라 맞춰서 안으로 들어가서. 예담아, 나 봐봐. 공이 전개됐을 때 내려와서 사이드 먼저 보는 거야. 자, 위에서 잘라, 위에서!
잘라! 위에서 하자, 위에서! 잘라, 잘라!
그렇지.
냈다가! 해, 괜찮아, 괜찮아. 아름아, 저기, 예담아, 더! 아름이 쪽으로 더 가, 더 가. 나도, 그치?
오케이, 오케이.
노아가자!
올려! 반대! 나가, 나가, 나가! 수아야, 지금 공보다 올라가 있잖아. 좀 더 내려와야지. 공의 라인 맞춰야지.
오케이, 가자.
반대! 반대! 반대!
나이스!
아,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길다, 아이고, 길다. 나이스, 나이스!
예담아 준비해. 예담아 나가. 이제 공 바운드 되는 거 보고. 사이드! 해! 천천히, 천천히!
바로! 야!
와. 야,
실수한 거야.
저렇게 놓고도 좋아하냐?
저거는 골키퍼 준 거야.
네, 그거 맞아요. 그래도 들어갔어요, 다행히.
다행이야, 다행.
야, 안수아. 골대가 얼마나 큰데 골키퍼 주냐?
나이스, 나이스!
사이드. 온다, 예담아, 예담, 집중. 걷어내야 돼, 걷어내야 돼.
걷어내, 걷어내!
빨리 한 번에!
아, 저 느려.
예.
김혜요.
네.
저거 바운드 시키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한 번만 시키고 걷어내야 되는데 몇 번을 시키는 거야.
예.
맨날 걷어내고 연습했는데. 예담아, 예담아, 반대 5번.
얘들아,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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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재단!
나와, 나와, 같이 나와. 예담아, 머리야, 머리, 머리, 나와. 그렇지, 앞에 해, 밀어, 밀어. 수아 같이 안 하냐. 천천히 해, 네가 해, 네가 해.
가, 가, 쳐놓고 가.
희서야, 희서야, 꼭 안 줘도 돼. 하고 싶으면 해도 돼.
네가 지고 가, 나랑 봐야 돼,
사람. 영변이 위에 보고 예담아.
예담아, 5번! 5번도 같이 가!
저 핸들이잖아.
저희 저쪽 가서 한번 더 봐야 될 거예요.
때려! 가!
그렇지!
아이, 제 미쳐버리겠네. 왜 우리가 실수하냐? 안 돼, 안 돼, 안 돼! 예담아, 예담아!
예담아, 사람 봐, 사람!
오케이.
Nice, nice, nice!
원정 저쪽에서 보면 돼요. 네. 저희 어웨이라서 저쪽.
효정아, 길게 차, 길게! 수아야, 안으로 좀 들어가 있어. 더, 더! 자, 컨트롤하고 사이드, 사이드. 자, 다시 가!
땅!
다시 뛰어!
가, 가!
해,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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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니가! 니가!
그렇지, 그렇지! 야, 지가 하지 왜?
왜 안 때려?
너 사이드다.
잘했어, 현주야, 나도, 나도!
Nice, nice!
예담아, 상황을 봐야 돼. 지금 혼자 안 나왔어. 나가면 안 돼, 예담아, 나가면 안 돼. 자, 뒤에서, 그치, 한 번, 해, 나가도 돼! 뺏기면 안 되지.
파라솔 뒤로 좀 뺄게요.
네.
부심 왔다 갔다 하면서 치워버릴 것 같아.
네. 자, 지혜야, 공 치면 안 된다. 아, 네. 진경아!
빨리 올라와!
끊어야 돼, 예담아, 예담아, 못 넘게. 자, 준비해야 돼. 자, 들어오는 거 봐. 예담아, 예담아, 뒤에 바짝. 해, 가라. 땅!
땅!
그렇지. 수학.
Nice, nice, nice!
현주야, 현주야, 현주야.
아름아, 아름아, 뺏기면 안 돼. 나와서 연결. 자, 사람 보고 미들에서 나가. 수아야, 너
나이스!
예담이 잘했다.
해! 진경이!
Nice, nice!
또 오프사이드 나왔다 또. 아,
괜찮아! 괜찮아!
이게 자기 이게 신경을 옆에까지 못 쓰는 거야. 어떻게 저 한 가지밖에 모를까? 그지 공주님?
축구가 어려워요.
예담아,
공 저쪽에 있는데 이 사람 뭐하러 봐?
아이, 나 됐어, 됐어. 아름이 맞춰, 아름이. 쳐라, 쳐라. 네가 더 빠르다.
훨씬 빠르다.
올려, 올려. 그렇지, 접었어.
어디 갔어?
우리 같이 갔다.
반대 가자, 반대.
희서야, 희서.
아름, 바짝, 바짝. 뒤에 주고.
그렇지.
가, 수아 잡아.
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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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아!
주고, 땅.
출발. 그렇지.
잘했다, 예담아.
오, 잘했다.
Nice, nice, nice!
진경아, 진경아. 전환되면 조금 벌려 있어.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지금은 좁혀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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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우.
아니, 얼굴 맞고 나간 거 아니야?
맞아, 얼굴에 맞고 나갔는데.
아이, 너무하네. 에, 예담이 흘리면 안 되지. 아, 가람아 쫓아가, 쫓아가. 공 보고. 바짝. 예담아 바짝이야. 정면이 나이스. 천천히 보고 떠야 돼, 이제 떠야 돼, 떠야 돼, 가람이.
나이스.
다시 나가. 그렇지. 아름이 잘했다. 아름이 거야. 현주야 뒤에 간다, 뒤에 간다. 혜진아 잡아. 나이스. 가람이 반대.
반대, 반대.
잘했다, 잘했어. 나가. 예담아 또 쫓아가. 벌려, 벌려, 벌려. 쏴!
그렇지.
어디 주는 거야?
어디 줘?
수아야! 공간 봐!
5번, 5번!
해! 나 벌려! 벌려!
아이고.
예담!
업사이드, 업사이드.
김은지! 김은지! 몇 번째야? 김은지! 몇 번째냐고! 수아야, 은지가 뒤를 못 보잖아. 그러면 막 콜 해줘야지. 길게 가자, 길게, 길게! 희서, 길게!
라인 파이팅!
해! 가, 수아! 땅!
땅! 그렇지!
넣어줘, 넣어줘!
그렇지!
그렇지.
아유. 소아가 준비를 안 하네.
수아야! 라인, 라인! 아, 몇 번 얘기해. 예담아, 안 가도 되잖아, 수아 있는데. 영면이 내려와야지, 영면이 더! 딱! 해!
이거 이상 얘기를 해라. 신경이 신경. 오케이, 오케이.
줘! 찔러줘!
잡았다, 잡았다.
쳐, 쳐!
쳐, 쳐! 올려. 한번 속이고. 그렇지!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뺏겼어?
헛발질했어.
오케이. 됐다, 잡았다, 잡았다.
때려! 아씨.
코너, 코너.
골킥. 현주야! 5분 남았어, 5분.
노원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노원 화이팅! 연아, 전반 끝나면 몸 풀어.
네. 네.
아름아, 가운데! 아름아, 내려서야지, 내려서야지!
나이스.
예담아, 나가야지! 안 줘도 나가야지!
그렇지! 니가 해, 니가 해!
끊어, 끊어!
수아야! 수아 반대가! 진경이 일로 오래! 수아! 반대 가라고!
반대 진경이랑 바꿔!
하진경! 일로 와! 예담아, 말을 해줘, 말을. 서로 힘들잖아.
따라가, 따라가! 잡아야지!
안 나왔어.
뒤에 이담
올려!
뒤에!
자,
잡아, 잡아!
하진경! 안 내려와! 안 내려와! 공 어디 있어? 예담아, 예담아, 네 사람 봐! 네 사람!
예담.
진경, 안 뛰고 나올래? 어? 진경아, 여기서 잘하라는 게 아니라 저기서, 어? 야, 1대1 해도 되는데 왜 자꾸 뺏겨? 해봐. 자신있게. 라인 타야지. 공 밑에 있잖아. 예담이 쪽! 진경이 줘, 진경이! 진경이! 가, 천천히 해. 1대1 해도 돼. 1대1 해도 돼. 니가 돌아서서 해! 그래. 해! 2대1, 2대1! 해, 같이, 같이 진경이 거야. 영민 줘. 아름아, 천천히! 예담이 줘! 예담이!
아이고. 오. 살아있네.
진경아, 수비가 첫 번째 제꼈지? 두 번째 분명히 나올 거야. 그러면 포드 찾고 주고 뛰면 되잖아.
진경, 봐야지.
희서! 희서! 희서야, 사이드! 천천히! 예담이! 예담이! 천천히 해, 천천히 예담아 보고. 머리, 머리, 어이! 사이드, 사이드 진경이 줘! 보고! 뛰어, 진경이! 로보트야, 로보트.
아이고 아이고 길다, 아이고 길다.
해, 영미! 왜?
그 우리 공이잖아. 예담아, 한 칸 올라가, 올라서. 아름아, 실수하면 안 돼. 현주야, 1분 남았어. 가람이, 가람이! 아, 왜 이렇게 뛰어만 주냐. 준비해, 뒤에 준비하고 있어. 영면이 받자, 영면이 받자.
언니 잘한다.
그렇지.
나이스.
돌아서! 줘! 끊어야 돼, 끊어야 돼!
그렇지.
천천히, 예담아, 천천히! 띄우지 말고! 띄우지 마! 아유. 예담아! 예담아! 이쁘게 줘! 어디 주는 거야? 다시 사이드, 영면이도 사이드 벌려 있는데. 좁혀, 어디가? 아, 이렇게 못하냐? 아. 아니, 저 팀이 하는 게 없는데. 태연아, 봐봐. 급하게 안 해도 되지? 붙지도 않는데.